네, 안녕하십니까. 다른 영상을 찍을 계획은 없었는데 급작스럽게 휴무가 생겨서 비박을 오게 됐어요. 근데 왜 저는 갈 때마다 이렇게 비가 올까요? 바람이 불고? 나 미치겠네. 아, 비가 와요. 바람도 불고 비도 오고. 왜 그러지? 아, 나 진짜. 뭐 다른 영상을 찍을 계획은 없었거든요. 진짜 그냥 영상 안 찍고 혼자 조용히 있다가 가려고 했는데 굴업도에 이어서 이번에도 진짜 바람과 비가 이렇게 아주 이거 봐. 그래도 다행히 여기는 제가 발견한 솔캠장이에요. 그냥 일반 노지인데 꼭 캠핑장 같은 분위기? 그래서 차를 옆에다 세워놓고 타프랑 다 설치를 했는데 비바람이 불어서 타프도 치우고 다 정리하고 지금 텐트 안에 들어와서 지금 이렇게 한잔 하면서 영상을 찍습니다. 답답해서. <laughs> 나 미쳐. 왜? 아, 지금 이렇게 먹고 있어요. 음식을 먹다가 지금 밖에서 막 스테이크를 다행히 다 먹고 나서 이렇게 비바람이 불어서 그쳤는데 잠깐 밖에 보여드리면 보이시나요? 이게 약간 그냥 일반 어디 공터 같은 분위기인데 여기가 공사가 아직 시작을 안 해서 아직까지 노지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와가지고 아무나 이렇게 지금 막 이렇게 차를 옆에 세우고, 여기 다른 팀인데 차 세우고 캠핑장 같이 지금 노지 캠핑을 하는 거야. 저도 옆에다가 차를 세웠거든요. 저기 다른 팀도 있고. 와, 근데 비가 엄청 오네요. 여기가 언제 막힐지는 모르겠지만 앞으로 여기 자주 와야 될 것 같아요. 차 세우고 바로 이렇게 옆에서 다 정리해가지고 하기 딱 좋은 아주 노지장인데 박지 공개는 안 하겠습니다.
왜냐면 요새 쓰레기들이 쓰레기를 너무 버리고 다녀서 기존에 저희같이 쓰레기를 잘 챙기고 다니던 사람들이 피해를 많이 보고 있거든요. 그리고 오늘도 이거 봐요. 오늘도 이렇게 뜨거운 찬물만 넣어서 먹는 걸로 갖고 와갖고 이 족발도 그냥 족발. 근데 아니 먹어도 괜찮은데 꼭 쓰레기들이 쓰레기를 버리고 다녀서 박지를 공개하면은 항상 거기 쓰레기가 있어서 다음에 가면은 막혀있고 그런 일들이 빈번하더라고요. 그래서 공개를 해서 다른 사람들이 다니게 하면 좋을 것 같기는 하지만 우리같이 재밌게 혼자 솔캠하는 사람들이 피해를 많이 보니까 도저히 못하겠어요. 그래서 오늘도 공개 안 하고 그냥 이렇게 비가 오는 날마다 캠핑을 하는 게 좀 답답하고 짜증나서 <laughs> 영상을 찍습니다. 어떻게 오늘도 비가 오냐고. 아, 이래도 되는 거예요 진짜? 아까 모기가 많이 물어가지고 버물리를 갖고 왔어요. 이제 모기가 나올 때가 됐나봐요. 아무튼 그냥 속상한 마음에 넋두리를 합니다. 근데 비가 이렇게 많이 오니까 텐트를 세차한다는 기분으로 지금 텐트를 세척하고 있어요. 먼지를 씻어낸다는 기분으로 일부러 제가 피칭을 해놓고 깨끗해지길 바라고 있습니다. 한 몇 주 동안 닦지도 못하고 정리도 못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그냥 비가 오는 김에 아주 씻고 가야지. 그리고 이제는 계절이 계절이라 만큼 이렇게 침낭도 얇은 걸로 하고 다닙니다. 네이처하이 건데 싼 거예요. 이렇게 두 개를 레이어드 해갖고 다니고 좀 환하게 해야 되나? 불이 너무 밝다. 이렇게 좀 환하게 이렇게 두 개. 하나, 이게 요게 280짜리, 이게 180짜리. 그래서 여기 보면은 280이죠. 그래서 약간 이게 침대 라이너 같은 느낌이라 이렇게 두 개를 하면은 막 하나도 안 추워요. 그리고 이거는 노르디스크에서 나오는 베개인데 완전 좋습니다. 이거 가격도 얼마 안 하고 바람이 안 빠져. 완전 짱짱해. 그 주머니가 일체형이라 이렇게 불었다가 뺐다 하면서 일체형으로 가볍게 들고 다닐 수 있고, 완전 좋아요 이거. 완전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바닥은 발포인데 이거는 빅 아그네스에서 나온 거예요. 이 상표가 어디 갔냐? 빅 아그네스 나온 건데, 빅 아그네스.
기존의 다른 발포 매트랑 다르게 이거 얇기도 한데 영하 마이너스 9도까지 된다고 하거든요. 지금 깔고 앉아서 있는데 기존에 쓰는 다른 뭐 서머레스트나 뭐 이런 유명한 발포 매트보다 훨씬 좋네요. 얇은데 전혀 얇다는 느낌도 안 들고 완전 따뜻해요. 지금 이거 되게 보면은 이렇게 되게 얇아 보이잖아요, 이렇게. 근데 이렇게 다 처리가 돼 있어. 아, 요거 진짜 꿀템이네요, 꿀템. 다른 거 살 바에 요거 사가, 이거는 접는 게 아니고 이렇게 돌돌 말아가지고 다니는 형태라 좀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괜찮습니다. 완전 꿀득템 했네요. 하나 남은 거를 인터셉트 했습니다. 뭐 전시돼 있는 거라 그랬는데 내가 졸라가지고 뺏어왔는데, 이거는 어느 매장을 가서도 빅 아그네스 이거 보이면 꼭 사시길 바래요. 저거보다 좋은 거, 저 피엘라발에 나오는 그 매트 있죠? 말아가지고 다니는 매트. 그거보다 훨씬 좋은 것 같아요. 가격도 그렇게 안 비싸고 5만원 안 했습니다. 가격도 얼마 안 하고. 아무튼 비가 오는 날 넋두리 한번 해봤어요. 아, 이렇게 비가 오는 거, 캠핑 갈 때마다 이렇게 비가 오는지 참 모르겠네요. 그리고 제가 쓰는 아이템은 요것도 네이처하이크 건데 보조 배터리로 쓰고 랜턴으로도 쓰고, 그리고 요거 하나는 크레모어 거. 응? 그리고 저는 젓가락은 이렇게 나무 오칠한 나무 젓가락 숟가락 들고 다닙니다. 그리고 컵은 시트서밋 거 접었다 폈다 하는 거 있죠? 요거 접었다 폈다 하는 거, 요거 들고 다니고, 요거 하나 완벽하게 들고 다녀요. 그리고 요거는 백컨트리 티타늄 접시, 이거는 트란지아 은쟁반. 밖에 저 트란지아 그 냄비가 있거든요. 이게 손잡이로 잡는 그거 시리즈 중에 하나예요. 그 손잡이를 잡고 데워서 먹을 수 있는 알루미늄 접시. 그닥 뭐 이렇게 쓰고, 이건 다 알잖아요. 550ml 날긴 거. 그리고 오늘은 족발에 마지막 남은 요거 먹으려고. 내일 아침에 텐트를 세척을 하고 이제 간다는 생각으로 지금 막고 있어서 일단 이렇게 짧게나마 영상을 남깁니다. 이번에는 백패킹 영상을 찍으려고 한 건 아니었지만 갈 때마다 비가 와서 남겨봅니다. 다음엔 좋은 박지에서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